2024년 9월 13일 발매 예정인 강화확장팩 낙원 드래고나 수록 카드를 소개해드리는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에 공개된 카드 중 고레어 카드는 애프룡, 마셰이드, 단지래플 아트레어 카드입니다. 기다리던 루티아 고레어 카드가 없어 아쉽네요. 추가로 공개된 카드들을 모아 소개해드립니다. 과사삭벌레 카드입니다. 과사삭벌레는 8세대에 새로 추가된 포켓몬으로 모티브는 사과와 애벌레입니다. 과사삭벌레의 첫 번째 기술은 자신의 포켓몬 한 마리의 HP를 30 회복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과사삭벌레의 두 번째 기술은 코인을 한번 던져 앞면이 나오면 30 데미지를 추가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애프룡 카드와 아트레어 카드입니다. 과사삭벌레가 진화하면 애프룡이 됩니다. 사과 안에 용이 있는 듯한 모습으로 사과 껍질 날개로 날아다닐 수 있습니다. 애프룡의 첫 번째 기술은 상대의 배틀 포켓몬에게 올려져 있는 데미지 카운터의 수에 20을 곱한 데미지를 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단지래플 카드와 아트레어 카드입니다. 과사삭벌레가 진화하여 단지래플이 됩니다. 단지래플의 첫 번째 기술은 상대의 다음 차례에 이 기술을 받은 포켓몬은 기술을 사용할 수 없게 만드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단지래플의 두 번째 기술은 상대방에게 130의 데미지를 주고 이 포켓몬에게도 20 데미지를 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마슈 카드입니다. 포켓몬스터 썬문에서 추가된 7세대 포켓몬으로 모티브는 귀신 그물 버섯이라고 합니다. 위협을 느낄 때 강한 빛이 나는 포자를 뿌리는데 그 깜빡임을 보면 잠이 온다는 설정을 카드 일러스트로 표현을 해준 것 같습니다. 마셰이드 카드와 아트레어 카드입니다. 자마슈가 진화하여 마셰이드가 됩니다. 마셰이드는 야행성으로 밤에는 일어나 뿌리로 걸어서 장소를 옮긴다는 설정이 있는데요. 아트레어 카드의 일러스트에 표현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마셰이드의 특성은 이 포켓몬이 배틀필드에 있을 때 자신의 차례에 한번 사용 가능하며 상대의 포켓몬을 잠들므로 만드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셰이드의 기술은 상대방에게 60 데미지를 주고 뒷면이 나올 때까지 동전을 던져서 앞면이 나온 수에 30을 곱한 데미지를 추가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동전만 잘 던진다면 엄청난 데미지를 넣을 수도 있겠네요. 블랙큐레무 EX 카드입니다. 큐레무는 5세대에 등장한 전설의 포켓몬으로 우주에서 떨어진 운석에서 나온 포켓몬이라고 합니다. 큐레무는 흑과 백 그 사이의 경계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이번 카드는 블랙 큐레무입니다. 블랙 큐레무의 첫 번째 기술은 상대의 배틀 포켓몬이 드래곤 포켓몬이라면 그 포켓몬을 마비로 만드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블랙 큐레무의 두 번째 기술은 상대에게 250 데미지를 주고 이 포켓몬에게도 30 데미지를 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꼬악스 카드입니다.
꾸악스는 스칼렛, 바이올렛의 물타입 스타팅 포켓몬으로 모티브는 오리입니다. 왁스로 바른 듯한 머리가 특징인 포켓몬입니다. 꾸악스의 기술은 동전을 한번 던져서 앞면이 나오면 20 데미지를 추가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꾸악 카드입니다. 꾸악스가 진화하면 아꾸악이 됩니다. 웨이니발 카드입니다. 아꾸악이 진화하면 웨이니발이 됩니다. 웨이니발의 특성은 자신의 턴에 자신의 패를 한 장 덱의 밑으로 되돌리면 한 번 사용할 수 있으며 자신의 패가 5장이 되도록 덱을 뽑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늘아기 카드입니다. 스칼렛, 바이올렛에 처음 등장한 에스퍼 타입 포켓몬으로 사이코 파워를 통해 발끝이 지상에서 1cm 떠있다는 재미있는 설정이 있습니다. 하늘아기의 기술은 코인을 한번 던져 앞면이면 다음 상대의 차례의 기술의 데미지나 효과를 받지 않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클레스퍼트라 카드입니다. 하늘아기가 진화하여 클레스퍼트라가 됩니다. 모티브는 타조 프릴, 클레오파트라를 합친 것이라고 합니다. 클레스퍼트라의 첫 번째 기술은 상대의 진화하고 있는 포켓몬을 한 마리 선택하여 진화 카드를 한 장 떼어 퇴화시키고 떼어낸 카드는 상대의 손패로 되돌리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클레스퍼트라의 두 번째 기술은 상대에게 60 데미지를 주고 이 포켓몬의 HP를 30 회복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방해편지 카드입니다. 방해편지 카드는 상대에게 자신의 패를 카운트한 뒤 뒷면으로 섞어서 덱의 맨 아래로 되돌리게 한 후 상대방에게 되돌린 수만큼 자신의 덱을 뽑게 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강화 확장팩 낙원 드래고나 수록 카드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아쉽게도 이번에는 아트레어 카드 3장 이외에는 고레어 카드가 공개되지 않았네요. 어느덧 낙원 드래고나의 발매일이 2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추가 공개되는 카드가 있으면 빠르게 전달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